예. 이제 one hand를 가지고 이제 연습만 하다가 실질적으로 이제 예, 물가로다가 어, 필드로 나가 보면은 이제 그동안에 배웠던 거하고는 완전히 달라져요. 왜 그러냐면 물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 흐름. 그러니까 보통 배울 적에는 이제 정체된 데서 배우는데, 정체돼서 하다가 갑자기 이제 던져놓은 것이, 포인트 던져놓은 것이 라인이 흐르다 보면은 이 하던 방향이 바뀌어져 버렸잖아요. 바뀌니까 이걸 갖다가 어떻게 그, 그 라인을 갖다가 해야 되냐, 어? 방향을 틀어줘야 되느냐. 이거 어쨌든 이거 방향 전환 캐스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방향 전환 한다고 해서 이걸 갖다가 이제 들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방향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효율성이 떨어지죠. 이렇게 틀으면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 이것도 이제, 이제 요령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뭐 이제 적당히 이제 끌고 와가지고 롤 캐스팅을 던져 놓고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라인 자체를 가장 효율적인 것은 이걸 갖다 공정위로 띄워서, 어, 이것을 띄워서 방향을 바꿔놓고 들어서 하는 것이 제일 효율성이 제일 좋아요. 한꺼번에. 항상 이 특히나 이제 계류 낚시가 그런데 강제 낚시는 좀 덜하지만은 캐스팅을 많이 해가지고 물 위에다가 고기들이 노는 위에다가 이 물 튀기고 하면은 오히려 고기들 긴장감만 있고 해가지고 항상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아, 이것을 더블로 하지 말고 한 번에 one time으로 하는 게 제일 효과가 좋다. 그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two hand를 하든 one hand를 하든 고기들이 스트, 이게 바이트 되는 관, 그 구간이 참보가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구간에서 거의 바이트가 되거든요. 그 이상 넘어가지고 바이트, 뭐, 뭐, 바이트가 왔다 해도 후킹이 잘 안 돼요. 너무 길어가지고. 이 확률이 떨어지고. 그래서 아주 특수한 관계에 꼭 이십오 미터 막 이렇게 던져야만 나올, 아니, 특수한 관계는 일 년 중 낚시하려면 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아주 특수 관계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거기까지 붙여야 되지만, 거의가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거리에서 충분히 우리나라 뭐 연어까지 다 공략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거리에 너무 이제 연연하지 마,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또 여기 이제 그 게, 낚시도 흐르는 낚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 픽업을 할 때는 항상 라인이 다 들어 올린 상태에서 그때서 살짝 해줘야 힘이 안 들게 되는 거죠. 특히나 흐르는 물은 이게 와류가 많아요. 다니다 보면 와류도 많고 막 굉장히 급류도 많고 하면은 라인이 이런 뭐 sinking을 안 썼는데 와류로 하면 휘말리면 그 바닥으로 그냥 그냥 처박혀가지고 빠지질 않아요. 빠지질 않아요. 그래서 항상 라인 걸을 적에도 이렇게 딱 당기는 게 이게 사실은 이것도 혹을 빼고 있는 거거든요. 혹을 밖에 있는 걸 이게 빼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빼내고 있다가 이게 하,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 할 적에도 예를 들어서 이제 같은 포인트를 또 던진다고 해도 한꺼 한 번에 던져서 어, 다시 해가지고 하고 또 다시 한 번에 공략해서 하고, 또 방향을 바꿔야 된다 할 적에는 어, 이것을 그냥 공중에서 틀어서 가까운 데는 그냥 해도 되고 한 번에 이렇게 던져도 되고 하는 걸로 효율적으로 해야 되고요. 아, 현재는 이게 강계 얘기하는 거예요. 계류가 아니고, 계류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그 계류 캐칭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릴게요.